네, CLA 차량 투명 언더코팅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음, 하부 상태가 상당히 뭐, 어, 좋지 않, 않았는데 일단 뭐 최대한 세정 작업 거쳐서, 어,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. 물론 이제 완전하게 지는 건 불가능해서, 어, 아무튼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, 어, 전체적으로 세정 탈지 작업 거치고 녹제거 부분적으로 녹이 많지는 않았어요. 녹제거 작업, 환원 작업 거치고, 그리고 필요한 곳은 일 차 방청 거친 후에 전체적으로 투명 코트와 이제 부품 이런 부품류 안쪽에, 에, 구멍을 이용해서 비어있는 부품들이며 이 중앙, 아, 철판넬의, 에, 통로들까지 이너왁스 작업까지 다 진행해 드렸고요. 보시면 이제 엔진룸 하부 쪽의 에, 모습인데요. 이제 처음하고는 좀 많이, 어, 깨끗해지기도 하고, 어, 좀 반질반질하게, 에, 뿌려진 듯, 음, 뭐 방울방울지기도 하고요. 이렇게 볼트 부위까지. 볼트 부위는 너무 두껍게 하면 복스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기술적으로 잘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아무튼, 어, 센터 뭐 에이에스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다 알아서 해드리니까. 그리고 처음에 이제 쇼바가 터진 것도 같은데 일단 깨끗이 닦아내고 코팅은 해드렸어요. 한번 점검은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, 차주님. 횡단 안쪽 모습이고요. 휠하우스 커버 제거하고, 어, 이렇게 이제 반질반질한 느낌. 예, 이게 이제 투명 코트가 전체적으로 싹, 어, 푹 담궜다가 빼듯이 그럴 정도로, 어, 흥건하게, 예, 뿌려드리고 지금은 건조도 거의 다 된 상태입니다. 안쪽도 마찬가지로 부품류, 그리고 이제 중앙 철판넬 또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다 닦아내고, 어, 요건 노, 이 노란 부분은 판넬 접합 부위들 이제 실링이 된 작업이에요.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 원래 생산 공장에서 이제 돼 있는 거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배선 라인도, 어, 깔끔하게, 예, 보기 좋게 코팅이 돼 있고요.
그리고 이쪽 부분은 좀 까졌었는데 페인팅을 다시 해드리고 이게 코팅 해드렸어요. 이게, 어, 어디에 낮은 차가 낮아서 방지턱이나 그런데 작은 방지턱이 좀 긁히셨나 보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이 사이드 실도 어, 많이 뿌려드렸고요. 마찬가지로 리프트 발에 걸려서 안 빠지는, 음, 이제 언더커버인데 충분히 공간 확보해서 안쪽까지 다 작업해 드렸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샤프트도 마찬가지로 다 코팅해 드렸고요. 뒤쪽 lower arm도 열심히 닦고, 어, 또 알루미늄 코팅 해드리고 또 투명 코트까지 해드렸습니다. 머플러가 워낙 많이 좀, 어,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최대한, 음, 작업해 드렸어요. 네, 뒤쪽 휀다 모습이고요. 보시면 지금 뭐가 <clears throat> 아직 덜 마른 것 같은데 느낌은 보면 다 말랐어요. 이런 식으로, 어, 원래 모습 그대로 코팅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, 예, 확인도 가능하고요. 녹이 나는지 안 나는지, 또 그 위에 어떤 트러블이 생기는지, 이런 식으로 다른 코팅제로 할 수 없는 부분까지 다, 다 코팅을 해드렸습니다. 그다음 배선기관도, 어, 코팅 해드리는데 이건 부식 방지가 아니라 방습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이게 방습 뭐 효과가 있는 부품인데 그 위에 한번 더 해드리고, 어, 추가적인 방습 효과까지, 그리고 이런 고무 피복료들까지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 코팅을 해드렸습니다. 깨끗하고 보기 좋고, 이제 언더커버가 덮일 곳인데 <clears throat> 언더커버 있다 그래서 안에 뭐 물기나, 어, 습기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코팅을 해놓고 언더코, 언더커버를 닫게 되면 뭐, 어, 언더커버 안쪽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굳이 하부 세차 하실 필요도 없고요.
휠 쪽에 눈이, 겨울에 눈이 이제 굳듯이 붙-, 달라붙어 있는 것만 털어주시면 돼요. 그냥 고압 세차기로 너무 가까이서 하지 마시고 한 삼십 센티미터 띄어서 그냥 그런 눈덩이만 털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상 CLA 네, 투명 언더코팅 작업이었습니다. 탈거품들, 어, 다시 장착 후에, 예, 출고 준비 해 놓겠습니다.